안녕하세요. 가사를 해석하는 추억과 기억입니다. 이번에 해석해볼 노래는 바로 2000년에 발매된 임재범의 노래 너를 위해입니다. 그럼 가사 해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곡의 도입부입니다. 어쩜 우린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 나는 매일 내게 갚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빚을 지고 있어. 별다른 해석이 필요 없을 정도의 내용이죠. 너와 내가 만나고 있는데 내가 너에게 참 많은 빚을 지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 사랑이라는 게 상하관계가 생기면 건강한 관계가 되기 힘들다고 생각해요. 윗사람의 선택에 따라 관계가 영향을 받게 되니까요. 그런데 이 같은 경우 네가 나를 쥐고 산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너에게 미안해서 눈치를 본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가사에 나와요. 연인처럼 때론 남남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 그렇게도 많은 잘못과 잦은 이별에도 항상 거기 있는 너. 내가 실제로 잘못을 많이 하고 너와 자주 다퉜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그보다 나 자신이 너무 불안하고 예민해서 너에게 상처를 많이 줬던 상황이 그려졌어요. 어떤 이유든 내가 내 상황 때문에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괜히 불똥이 내가 사랑하는 너에게 튄 거죠. 마인드 컨트롤이 되면 연인처럼, 되지 않으면 남남처럼 너에게 예민하게 구는 그런 내 모습인데도 항상 거기 있는 너라는 가사가 주는 미안함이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다음 가사입니다. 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참 가슴 아픈 대목이죠. 나도 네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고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있다는 게 보이니까요. 그런 너를 지키고 더 소중하게 대해야지만 후회 없는 삶을 내가 살 수 있다. 그런데 할 테지만이라는 표현이 참 아프게 다가와요. 이어서 나오는 후렴 부분이 또 가슴 아프고요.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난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
나를 사랑해주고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네가 있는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 이걸 생각해봤어요. 그건 바로 우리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가 너무 무거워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문제 없는데 사랑으로 이겨내기에는 내 상황이 버겁다고 생각하니까 더 안타깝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보는 너도 얼마나 힘들고 불안할까 싶기도 하고요. 다행인 건 내가 불완전하고 사랑하기에 쉽지 않은 사람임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택한 것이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라는 게 안타깝지만 이해는 가더라고요. 다음에 나오는 파트들은 앞선 파트들과 동일해요. 제일 마지막 가사인 너를 위해 떠날 거야 라는 게 추가되는 거 말고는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라는 가사에 나오는 줄 거야는 약간 비겁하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너를 위해 떠날 거야 라는 가사는 내 의지를 명확하게 보여줌으로써 비겁함은 없어 보이죠. 너에게 피해를 더 이상 주지 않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하겠다는 것에 의견이 갈릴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나로 인해 힘든 너, 그러기 싫지만 행동이 따라주지 않는 내가 너를 위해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헤어짐이라는 게 주는 슬픔과 안타까움은 모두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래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미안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이네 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 사랑하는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고 싶은 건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게 되는 마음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집중하기 힘든 상황이 계속 벌어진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언젠가의 미래조차 그릴 수 없는 현실 속에서 내린 선택이 이별이라는 것도 너무 안타깝게 들리는 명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임재범의 노래 너를 위해에 대한 가사 심층 해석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억과 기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